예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가마솥입니다. 아, 제가 지금 대림 큐쓰리 아, 이백오십 스쿠터를 타고 어머니 댁을 아까 낮에 방문했었거든요. 막 한 시쯤인데 그때는 날씨가 좀 따뜻했고 햇빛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요 앞에 잠깐 세워, 세워놓고 어머니네 집에 가서 이제 볼일 보고 한 세 시간 있다 나왔는데 그 사이에 그늘이 졌고 날씨가 기온이 내려갔습니다. 그다음에 시동이 안 걸리는 겁니다. 그래서 부랴부랴 집에 가서 점프 스타터를 가져와서 댔는데도 시동이 안 걸려요. 걸릴 듯 걸릴 듯 하면서 어제까지도 잘 타고 다녔거든요. 예. 그래서 어, 조언을 받고 여기 핫팩 보이시죠? 예, 뜨거운 물을 끓여서 담아 가지고 이제 핫팩을 배터리 위에다 지금 올려놓고 있는 중입니다. 요렇게 한 십 분 정도 있어 볼 참인데, 아, 시동이 걸릴지 모르겠습니다. 이거 안 걸리면 야, 이거 큰일입니다. 에, 제 차를 가져와서 싣고 가든지, 에, 아니면 내일 낮에 와서 다시 시도하든지 해야 되는 판인데, 에, 걸리기를 바라겠습니다. 예, 후기를 올려드릴게요. 예, 예, 결국은 시동이 걸렸습니다. 어, 온, 이 핫팩에 뜨거운 물을 담아서 한 십여 분간 올려놨었고, 이 배터리 위에다가. 그리고 혹시나 싶어서, 에, 점프 스타트를 또 한번 충전한 다음에, 아, 했습니다. 근데만 바로 시동이 안 걸리고 조금, 어, 힘이 약간 부족한 것처럼 그러더니만, 아, 겨우 걸렸습니다. 예, 이 스타터를 대기를 잘한 것 같습니다. 예, 배터리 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식겁했습니다. 에, 아까 낮에 한 시경에 날도 약간 따뜻하고 해가 좋을 때 모친댁을 방문해서 있다가 한 네 시간 정도 어머니하고 어머니를 도와드리고 담소를 나누다가 이제 집에 가려고 나와서 시-, 시동을 거니까 안 걸리는 겁니다. 아, 깜짝 놀랐습니다. 그리고 당황스러웠습니다. 아무리 해도 안 걸려요. 그래서, 아, 집이 멀지는 않기 때문에 버스 타고 쫓아가서 점프 스타트를 가져왔습니다. 그거를 댄데도 불구하고 시동이 안 걸리는 겁니다. 당황하고 있던 차에 어느 분이 조-, 주신 조언을 기억하고, 아, 핫백에, 마치 어머니 댁에 핫백이 있었거든요. 뜨거운 물을 담아서, 에, 한 십여 분간 배터리 위에다 올려놨었습니다.
그리고 나서도 못 믿어서 아, 점프 스타터를 대고 다시 시동을 걸었더니만 걸릴 듯 걸릴 듯 하면서 안 걸리다가 마침내 걸렸습니다. 예, 만약에 점프 스타터 없이 걸었으면 안 걸릴 뻔 했다는 거죠. 예, 아무튼 그 뜨거운 물 주머니가 어, 큰 역할을 한 것 같습니다. 예, 여러분 이것을 좀 참고하시고 예, 나중에 뭔 일 생기시면 어, 도움 되시기를 바랍니다. 오늘 저도 덕분에 좋은 경험했습니다. 예, 박태정, 알려주신 박태정 사장님께 감사드립니다. 예, 때 맞춰서 저에게 전화를 해주셨네요. 우연의 일치가 아닌 것 같습니다. 아무튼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